안녕하세요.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. 오늘은 화정동에 있는 이현다육에 방문을 했습니다. 요 라울이 너무 예쁘게 물들어서 오늘은 요 아이를 영상에 담아보려고요. 요 아이 좀 보세요. 색감 너무 예쁘죠? 와, 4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요. 요 아이가 2,000원이래요. 요 아이 세 포트만 합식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와, 색감도 예쁘고 가격도 착하고 너무 마음에 들죠. 요 아이 실물이 더 예뻐요. 지금 사진이 예쁘게 나오지 않아요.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아이입니다. 얼굴 좀 보세요. 요게 몇 개예요? 와, 요런 아이가 2,000원이래요. 너무 예쁘죠? 와, 핑크핑크합니다. 아주 색감이 화사하고 예뻐요. 여기는 신품종들이 아주 많네요. 여기에 있는 이 아이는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름도 어려워요. 모랄라리아라는 다육인데요. 가격은 15,000원이라고 합니다. 이 아이는 미국에서 많이 이렇게 알려져 있는 다육이고요. 이 한국에서는 많이 알려지지가 않아서 이런 농장에서도 많이 이렇게 판매를 안 하시는 데가 많이 있다고 해요. 요즘 엑스플란트에서는 이렇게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아시는 분들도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한답니다. 이 아이가 이렇게 크는 속도는 그다지 빠르지 않대요. 그래서 아주 서서히 자라기 때문에 그만큼 또 아주 귀하고 또 예쁜 다육이라고 합니다. 이거 좀 보세요. 토끼 귀처럼 쫑긋하게 생겼죠. 자, 모양이 토끼 귀처럼 생겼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헤레이라는 다육이고요. 가격은 20,000원입니다. 통통하고요. 꼭 여주처럼 생겼어요. 요거 좀 보세요. 까끌까끌한 게 잎이 아주 뾰족해요. 꼭 열매처럼 생겼어요. 이 아이도 신품종이고요.
너무 예쁘죠? 여기는 이현 다육에는 새로운 다육이들이 아주 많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부다템플이래요. 가격은 10,000원이라고 합니다. 이 색감 좀 보세요. 탑처럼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라는데요. 와, 노란색과 연두색의 이 조화가 너무 예쁜데요. 이 아이 예쁜 분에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색감이 너무 화사하고 예뻐요. 그리고 이 아이 모건부티래요. 가격은 12,000원이라고 합니다. 잎장이 아주 도톰하고요. 튼튼하게 생겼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자, 색감 좀 보세요. 핑크색, 노란색 이렇게 됐죠? 12,000원이고요. 액튬이래요. 와, 핑크핑크하게 자라고 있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당선이래요. 가격은 7,000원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뵈어요. 안녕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